그렇지. 근데 마주보고 이런 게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신다. <laughs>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자, 아까처럼 좀 더 이렇게 마주보고 한번 있어 보세요. 그렇죠. 오래 이렇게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처럼 막 그렇게 웃는 것도 너무 좋았어. 그냥 막 허공을 보고 웃어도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신부님 맞아, 그거예요. 부케 같은 걸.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신부님 릴스 이런 거 많이 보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오케이, 잘했어. 근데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요. 그렇지. 자, 그러면서 카메라도 다시 한번 꽃을 살짝 한번 들어볼까요, 신부님? 그렇지. 이렇게 냄새 맡듯이. 아우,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냄새 맡고 있듯이 있다가, 그렇지. 자, 카메라 한번 슬쩍 볼게요, 신부님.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우리 신랑님하고 이렇게 한번 마주보는 것처럼 가볼래요? 아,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아, 너무 좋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지금. 자, 그대로 대기하고. 자, 그리고 네, 신부님 방금처럼 하는데 살짝 이렇게 미소 가지면서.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그대로. 신부님 카메라 봐주고. 자, 살짝 뽀뽀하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신부님도 조금만 더 가줬으면 좋겠다. 고개를 왼쪽으로 조금씩 꺾어보세요. 자, 신부님 조금만 더 가지고 신랑님 가서 조금만. 그렇지. 눈 감고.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서 신랑님도 다시 한번 봐주고 막. 그렇지. 보면서 마무리. 그렇지. 좋아요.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오케이. 자, 되셨고요. 그렇죠. 그대로. 우리 어머니 뭐 손가락 하트나 이런 거 하는 거 있으세요? 뭐 이렇게 제스처 뭐 하는 거 있어요?
볼하트 어머니 볼하트.
이렇게 간단. 그렇지. 네, 좋아요. 그렇지. 자, 손 내려놓으시고. 어머니 표정 너무 좋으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대기하시고요. 자, 우리 이제 신랑님 가운데 들어가시고 아버님들 짝을 맞춰서. 그렇지. 신랑님 표정 좋으시고. 자, 아버님 많이 웃어주셔야 됩니다. 아버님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 한번 가겠습니다. 아유, 좋아요. 그렇지. 그대로. 아버지 주고. 아버지 이거 안 돼.
아니 이거 좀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자, 우리 딸 많이 웃어보자. 그렇지. 자, 아들 여기 카메라 봐야지. 그렇지. 자, 가족끼리 다 같이 즐겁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 갈게. 아무거나 하시면 되세요. 네, 그렇지. 아무거나. 네, 각자 하고 싶은 걸로. 그렇지. 그대로 하나, 둘. 고개 살짝만 숙여볼게요. 그렇죠. 아버지 너무 다소곳하신데 발 조금 힘 빼셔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아버지 고개 조금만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카메라 하나, 하나, 둘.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아, 좋아요. 그렇지. 그대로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웃어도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아우, 좋습니다. 그대로. 자, 우리 이제 신부님네 가족분들 딱이다. 딱 좋다, 딱 좋다. 그렇지, 그렇지. 아우, 좋아요. 그렇죠. 자, 오늘은 좀 밝게 웃으셔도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특별한 날이니까 밝게 가셔도 돼요. 그렇지. 자, 다 같이 즐거. 좋아요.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마주보고. 그렇지, 그렇지.
하지마, 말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카메라 봐주시고 서로 이렇게 한번 붙어볼까요? 자, 어머니 귀엽게 이런 거 하면서 마무리 갈까요?
보라트 해봐, 보라트. 엄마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하나, 어머니 얼굴 좀만 정면으로 한번 보여줄까요? 그렇죠. 그대로 하나, 둘. 오케이. 김치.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아빠 안 들어가도 돼요. 좋습니다. 그렇죠. 남자분 고개 살짝만 숙여주시고. 그렇죠. 그대로. 자, 이런 간단한 개인 포즈로 마무리 한번 갈게요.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손가락 예쁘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죠.
언니 내 스승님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손 내리고 가장 노멀하게도 한번 가볼게요. 그렇죠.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오케이.
알았어, 내가 양보할게. 하나, 둘, 셋. 됐어.
감사해요.
울지 마. 아, 진짜요? 그리고 내가 제일 처음에 받았어. 어? 너 뭐야?
너 뭐야? 오빠의 사촌 동생 맞나?
좋아요. 그대로 하나, 둘. 오케이.
아니 어떻게 늙지도 않고 그대로 있네. 어머, 오빠 감사해요. 빨리 와. 빨리 와.
거의 비디오 같은데.
아니 어떻게?
멋지게 한번 딱 찍어줘.
저 이쁘게 찍어주세요.
멋지게 한번 찍어줘.
영자 누나 모르지?
왜?
네, 됐습니다.
날씨는 무슨 날씨냐? 네가 더 날씨네.
안 늙어. 아니 민정아 잘 봐. 너 내년에 가야 하잖아.
나 깜짝 놀랐어. 아니요. 감사해. 고마워.
살이 큰이고 아들 양지.
나 이렇게 했어.
고마워.
아, 네.
맞아. 여기 축하해요. 아유 왔어. 어, 왔다. 어. 아. 안돼 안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아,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간단한 개인 포즈 이런 거 하시면서 마무리 한번 갈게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고객인데 아주 친한 언니야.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자, 그대로 하면서 마무리 갈게요.
우리 이런 거 잘 안 하니까.
오케이, 그대로 하나.
남편분 아니에요?
우리가 또 언제 이렇게 찍어?
그렇죠. 오케이. 자, 그대로. 아, 좋다. 자, 우리 신부님이 너무 기운 것 같으니까 살짝. 네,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찍어보겠어.
그니까. 내적 친밀감만
내적 친밀감만.
즐거운 포즈로 이렇게 마무리 한번 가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신부님 이거 배, 그렇죠. 걷어서 그냥 이렇게 팔 올려주시고. 그렇지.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오케이.
아윤 언니 이렇게 경품권.
경품권만 드리면 주황 색깔 넣으시고 보라색을 갖고 계시면 돼요.
우리 신부님 릴스 이런 거 많이 보셨어요?
아, 네, 웨딩 촬영 때 많이.
아, 그래요? 오케이, 잘했어. 근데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 그대로. 아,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아, 너무 좋다. 그렇지. 자, 그러면서 신랑님도 다시 한번 봐주고 막. 그렇지. 아, 잘한다. 그렇지. 자, 두 분 다시 여기 정면 보면서 마무리. 그렇지.
하나, 둘, 셋.
신부도 가야지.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와, 이쁜 얼굴.
자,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대기하시고요. 자, 우리 이제 신랑님 아버지, 아, 지금. 그렇지, 좋아요. 그렇지, 그대로. 아버지 이거 안 돼. 아버지 이거 이게 다 같이 즐겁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 갈게. 아무거나 하시면 되세요. 네, 그렇지, 아무거나. 네, 각자 하고 싶은 걸로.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카메라. 하나, 하나, 둘. 오케이, 다 좋으신데 조금 더 웃어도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아우, 좋습니다. 그대로. 그렇죠. 자, 오늘은 좀 밝게 웃으셔도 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특별한 날이니까 그렇죠.
저는 저쪽으로 가보자 했는데 우리 사진 다 찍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그렇죠. 아, 좋아요. 어머니 좋아요. 그렇지. 하나, 어머니 얼굴 좀만 정면으로 한번 보여줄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 좋습니다. 그대로 대기. 아, 그렇죠, 그렇죠. 손 내리고 가장 노멀하게도 한번 가볼게요. 네. 자, V라도 하셔도 돼요. 뭐 아무거나 이렇게 포즈 잡으면서 가볼게요. 네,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뭐 이런 간단한 거 하면서 마무리. 하트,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그대로. 좋습니다. 자, 여기 친구분 고개 살짝만 숙여주시고요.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하나, 둘. 자, 뭐 간단한 개인 포즈로 마무리 갈게요. 그렇지. 하트가 안 보이니까 살짝만 이렇게. 그렇지. 그대로.
이모 뒤로 빼꼼 나와, 빼꼼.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자, 카메라 보면서 요런 거 뭐 개인 포즈 하면서 마무리 한번 가자. 그렇죠. 그대로. 잘한다. 잘한다. 그렇죠. 간단한 개인 포즈 요런 거 하시면서 마무리 한번 갈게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간단한 포즈 하면서 마무리 갈게요. 오케이. 그대로. 하나. 그렇지. 그대로. 좋아요. 자, 다 같이 이렇게 즐겁게 이런 포즈로 마무리 가겠습니다. 그렇지. 그대로. 하나, 둘. 살짝. 그렇죠. 그대로. 하나, 둘. 한 번 더. 네, 들어오세요.